안녕하세요. 콜럼보리입니다. 제인 에어 이름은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세계문학전집 훑어볼 때 이름은 들어봤어요. 하지만 제목만 알지 그 내용은 읽어보지 않았습니다. 이 책을 읽게 돼서 컨텐츠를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제인 에어는 고아인데 외숙모인 리드 부인의 집에서 어릴 때부터 살았던 걸로 추측이 됩니다. 첫 장면이 리드 부인이 딸려온 사촌인 제인 에어를 대접을 안 해주고 차별한다고 할 수 있죠. 리드씨 부인의 애들도 제인 에어를 굉장히 좀 무시합니다. 심지어는 그 아들인 존 리드라는 아이는 주먹까지 쓰면서 폭력을 행사하기까지 하죠. 초입부만 읽은 상태인데 일종의 이것은 하나의 여행 스토리겠죠. 고아인 어려움을 겪는 아이가 어떻게 그것을 극복하고 성장하느냐에 대한 이제 이야기인데, 리드 부인이 이 제인에게 말을 잘 들으면은 너를 잘 대해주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해요. 그랬더니 제인이 자기가 어떻게 했냐고, 제가 뭘 어떻게 했냐고 그렇게 이게 말씀하십니까? 라고 이제 응대를 하죠. 보통 어른들이 그러잖아요. 말대답하는 거 굉장히 싫어하지 않습니까? 어른한테 그런 식으로 질문하는 아이는 오만정이 떨어진다고 받아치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질문을 한다는 거는 권력자의 입장에서는 별로 마땅치 않은 겁니다. 어떤 이의 제기 없이 그냥 듣는 것이 가장 좋겠죠. 근데 거기에 대고 자꾸 의문을 제기하면은 도전의 표시로도 여겨질 수 있겠죠. 근데 제인이 질문을 한다는 거, 기존 권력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하는 그런 성품이 있는 아이로 제시를 합니다. 그런데 그 질문에 대한 대가는 굉장히 크죠. 리드 부인은 응징을 가합니다. 그래서 리드 부인은 제인에게 따로 떨어져서 아무 말도 하지 말라고 벌을 내려요. 그래서 제인이 간 곳이 어디냐? 이제 커튼 뒤로 가서, 빨간 커튼 뒤로 가서 어떤 책을 이제 혼자 이제 읽습니다. 근데 이제 이것이 상징하는 의미가 커튼을 통해서 기존 세계와 나의 공간을 분리하는 그런 의미로서 커튼은 작동을 하죠. 그 커튼이 이제 빨간색이라고 했는데 빨간색에 대한 모티프는 유의 깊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빨간색에 대한 이야기는 좀 이따 이야기할 어떤 주제에 대해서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습니다. 제인이 커튼 뒤에서 혼자 몰래 읽은 책이 무엇이냐. 이 책도 이제 괜히 이제 작가가 설정한 게 아닌 것이, 제인이 그 안에서 읽은 책이 영국 조류사라는 책이에요. 하도 많은 책 중에 왜 하필 그 책이냐 직관적으로 다가오는데, 제인은 날개가 꺾인 새죠. 리드 부인의 집이라는 닫힌 공간에서 탈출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새가 되고 싶은 존재라고 할 수 있겠죠. 자기 자신도 모르는 욕망이 책을 통해서 표출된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해볼 수도 있겠죠. 영국 조류사라는 책에 나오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잠잠한 바다 위에 꼼짝하지 않고 있는 두 척의 배를 나는 바다의 귀신이라고 믿었다. 바다 위에 꼼짝하고 있지 않은 배, 자신의 모습이 멈춰있는 배에 투영된 것으로도 해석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죽은 존재, 바다의 귀신이라고 할 수 있겠죠. 제인은 커튼 뒤에서 작은 자기만의 공간에서 즐거움의 시간을 만끽해요. 하지만 그것도 잠시였습니다. 리드 부인의 아들인 존 리드, 성격이 포악하다고 해야 되나?
음, 존 리드가 제인이 어디 있는지 계속 막 찾아요. 커튼 뒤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무참하게 박살내는데, 그 당시 영국 사회의 어떤 여성의 위치하고도 연관되고 있는 것 같아요. 당대에는 사실 여성의 어떤 그런 권리라는 것이 그렇게 크게 발달이 안 됐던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자기의 공간이라는 것은 허용되지 않았던 걸로 생각이 들어요. 자기의 권리도 없으니 자기의 공간도 당연히 없겠죠. 자기의 공간이 없다는 것은 자기의 생각, 자기만의 생각을 할 수 있는 권리조차 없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처음에 리드 부인의 말대답하는 거에 의해서 이제 응징을 받은 것처럼 당대의 여성들은 자기 생각을 주체적으로 할 수 있는 입장에 있지 않았죠. 할 수 없이 제인은 커튼 뒤에 숨어 있다가 존 리드에 의해서 발각이 됩니다. 제인은 폭력에 길들여진 상태라고 이제 볼 수 있겠죠. 고분고분해왔던 제인이 반란의 행동을 보여주죠. 어떻게 그러면 촉발되었느냐. 오랫동안 폭력에 의해서 무서워했던 사람에게 갑자기 반항을 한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죠. 결코. 반항하는 순간에 등장한 것이 책이라는 모티프입니다. 존이 커튼 뒤에 숨어있던 제인에게 당장 튀어나와 뭐 이런 식으로 압박을 가해요. 그때 이제 하는 행동이 들고 있던 책을 제인에게 던짐으로써 제인이 그 책에 얻어맞습니다. 책에 맞아서 피가 철철철 흘러요. 근데 이때 제인이 처음으로 격노를 해서 존에게 대듭니다. 그, 그 아이가 그동안 어떤 그 책을 통해서 계몽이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죠. 로마와 그 로마에 저항하는 반란 세력들에 대해서 이제 잠깐 얘기가 나오는데, 책을 얻어맞고 비로소 어떤 격분을 했다는 거는 책을 통해서 이제 어떤 계몽 의식이 싹텄다는 것을 상징하는 것으로 볼 수 있겠죠. 존이 어떤 다른 물건을 던질 수도 있고, 하필 왜 책이냐 집어들어서 던지게 해갖고 피를 흘리게 한 것은 상징적인 의미가 있다. 제인과 존이 한바탕 난리를 칩니다. 일이 커져갖고 결국에는 큰 죄를 지은 범죄자를 이제 수감하듯이 격리를 합니다. 방에 가두죠. 그 방이 이름이 붉은 방이라는 곳인데 왜 하필 붉은 방일까? 의문이 또 생기죠. 붉은 방은 무엇일까요? 왜 붉은 방일까? 여기서 저는 문학의 구조를 어떻게 이제 또 이해를 했냐면은, 주인공이 고난을 만나서 저항을 하다가 어느 곳에 갇히게 된다. 갇힌 곳이 근데 감옥에 갇혔더니 알고 보니 그 감옥에서 어떤 비밀 통로를 발견해서 다시 탈출하거나 뭐 이런 식으로 모험 소설이 전개가 되잖아요. 그러면 혹시 이 붉은 방이라는 곳도 그렇지 않을까라는 이제 의심을 해볼 수 있겠죠. 이름도 특이하고요. 왜 붉은 방일까 이렇게 따로 또 이름 붙인 것 기묘하잖아요. 그렇게 그런 의심을 갖고 이제 책을 보면은 어떨까 싶었죠. 붉은 방은 리드 부인의 저택에서 아무도 쓰지 않는 방이에요. 저택에서 가장 크고 가장 화려한 방이죠. 신전과 같은 곳으로 묘사가 됩니다. 그렇다면 보물이 있을 수도 있고 뭔가 특이한 인연이나 무협지로 치면 무림 비급을 만날 수 있는 장소일 수도 있겠죠. 작가가 괜히 이런 방으로 제인을 몰고 온 게 아니겠죠. 제인을 이 방에 갇히게 한 거는 인연이나 혹은 보물, 뭐가 됐든 간에 특이한 것을 탐색할 수 있도록 하려고 보낸 거라고 할 수 있겠죠. 판타지 모험 영화에서 볼 수 있는 것과 유사하다고 볼 수도 있겠죠. 알고 봤더니 붉은 방은 리드 부인의 남편 리드 씨, 지금은 죽은 제인에게는 외삼촌이 되겠죠. 제인이 고아가 된 이후에 그의 외삼촌인 리드 씨가 제인을 걷어서 자기 집으로 데려온 걸로 묘사가 돼요. 리드 씨는 일찍 죽고 부인인 리드 부인이 제인을 계속 키운 거죠. 제인에게 죽은 리드 씨는 진짜 은인이죠. 근데 리드 부인은 자기 남편이 이 아이를 잘 돌봐달라고 하고 이제 죽었는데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은 학대한 식으로 지금까지 키우게 된 거죠. 제인이 붉은 방에서 갇혀있을 때 막 이런저런 생각을 해요. 돌아가신 리드 씨가 살아있었으면 내가 이, 이런 대접을 안 받았을 텐데 라는 대목도 있고, 유령이 된 리드 씨가 살아나서 학대받는 조카를 보게 되면은 가만히 있지 않을 거라고 이제 상상을 하기도 하고, 근데 한편으로 진짜 그런 유령이 살아난다면 어떡하나라는 또 두려움도 표현하면서 양가감정에 빠지게 되죠. 죽은 리드 씨가 살아나서 이런 상황을 타개해 주길 바라는 마음과 동시에 진짜 유령이 살아나면 어 너무 어떡하나 <laughs> 무섭겠다, 이제 그런 이중적인 마음을 표현합니다. 그러면 그 양가감정이라는 도대체 어떤 것일까? 제인이 이 리드 부인의 집이라는 닫힌 공간에서 탈출하고자 하는, 떠나고자 하는, 떠나고 싶은 욕망과 또 그에 반해서 한편으로는 떠나고 싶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떠나면 벌어질 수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 그런 곤경이 또 예상이 되죠. 떠나게 되면 아무래도 여러 가지 힘든 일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상반된 감정이 서로 충돌하는 것이 이제 리드 씨의 유령이라는 어떤 것으로 드러난다고 생각해요. 한편으로는 나는 떠나고 싶지만 또 한편으로는 무서워. 떠날까 말까, 양가적 감정이 유령이라는 존재로 묘사되는 걸로 저는 이제 보였습니다. 내적인 갈등이 결론이 안 나요. 그래서 제인은 아직 리드 부인의 집이라는 어떤 공간에서 떠날 수 있는 마음의 준비가 아직은 덜 됐다라고 이제 해석할 수 있는 거죠. 결국에는 유령에 대한 공포로 인해 제인은 붉은 방에서 기절을 하고 맙니다. 자, 붉은 방이란 무엇일까? 왜 붉은 방일까? 왜 노란 방이 아니고 뭐 파란 방이 아니고 붉은 방일까? 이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는데, 붉은 방이란 적색이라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적색은 뭐 상징하는 바가 분명하죠. 빨간 신호등만 봐도 금지, 금기 그런 의미를 갖고 있죠. 그럼 무엇에 대한 금기고 금지냐? 그것은 제가 앞서 얘기했던 자기인식이라는 거에 대한 금기라고 할 수 있겠죠. 이를테면 노예는 항상 말만 잘 들어야 하는 입장에서 자기만의 생각을 갖는다는 것, 그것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혁명적이고 위험한 일이겠죠. 고분고분 말을 잘 들으면 어떠한 위협도 받지 않고 순종적으로 살 수 있겠지만 자기 생각을 가짐으로써 필연적으로 충돌이 일어날 수 있겠죠. 제인은 지금 리드 부인의 집에서 떠난다는 의미는 곧 자기의 생각을, 자기 인식을 한다는 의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인식이 없다면 굳이 이 굳이 뭐 떠난다는 생각조차 하지 않겠죠. 계속 학대받으면서 복종하면서 체념하면서 살아가겠죠. 하지만 자기 생각을 가지게 됨으로써 어, 내가 왜 이런 학대를 받아야 되지? 에 대한 의문을 갖게 되는 거죠. 그런 것이 어떻게 보면 자기 인식이라고 할 수 있는 거겠죠. 자기에 대한 자각. 그런 걸 통해 새로운 행동, 반란을 꾀하게 되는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붉은 방이라는 곳은 금지된 자기 인식이 시험받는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금단의 열매, 먹어서는 안 되는 이브의 사과 같은 느낌이 드는데, 내가 나 자신을 인식함으로써 스스로의 목소리를 내므로써 자기만의 길을 갈 것인가, 아니면 타인에게 그냥 끌려다니느냐, 이 양자택일에 대한 고민이라고 할 수 있겠죠. 결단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제인에게는 붉은 방에 숨겨진 보물이라 함은 자기 인식이라는 보물을 획득하는 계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보물이면서도 한편으로는 되게 좀 겁나는 거예요. 마치 유령처럼, 유령을 만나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것처럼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내가 받아들여야 할지 망설여지는 거죠. 아직은 힘이 부족한 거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결국 붉은 방에서 결정을 못 내리고 제인은 혼절하게 됩니다. 막 소리를 지르고 기절을 해버려요. 소리를 듣고 놀란 집안 사람들로 의해서 다시 이제 풀려나게 되죠. 붉은 방을 다녀오고 나서의 제인은 결코 그 이전으로 돌아갈 수 없는 다른 존재가 돼버려요. 그 자기 인식이라는 어떤 금단의 열매를 맛봄으로써 아주 조금만 맛봤지만은 마냥 순종적으로 복종하던 존재에서 내가 이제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라는 진지한 고민이라는 씨앗이 뿌려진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붉은 방에서 나온 제인은 그 이전과의 존재와는 조금은 성장한 자기 인식이라는 열매를 맛본 다른 존재로 거듭나게 됩니다. 그거에 대한 증거가 여러 가지로 묘사가 됩니다. 좋아했던 아름다운 도자기 접시와 과일 파이를 보고 새로운 감정이 듭니다. 예전에는 그 아름다운 도자기 접시와 맛있는 과일 파이에 아주 그거를 좋아했는데 지금은 나는 과일 파이를 먹을 수가 없었다. 새의 깃털도 꽃들의 빛깔도 이상하게 바른 것처럼 보였다. 나는 접시와 과일 파이를 밀쳐냈다. 어, 이런 것이 의미하는 바는 이제 세상이 다르게 보이는 거죠. 세상과 사물이 이전과는 다르게 인식이 되는 겁니다. 과거의 유물이 더 이상 나에게 작동을 하지 않는 거라고 볼 수도 있겠죠. 결국 그러한 자기 인식을 통해서 제인은 여행을 떠날 수도 있는 신체를 이제 만들게 됩니다. 제인은 이제 리드 부인의 집을 떠나서 로우드 학교로 진학을 하게 됩니다. 지금까지는 주인공이 이제 여행을 떠나기 위한 준비 과정이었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여행이 시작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제인이 이제 진학한 로우드 학교는 자선학교로 기독교적 교육을 받는 기관입니다. 근데 그곳에서 한 친구를 만나는데 그 친구의 이름은 헬렌 번스라는 이제 여학생인데, 이 친구를 보면은 기독교적 교육을 잘 숙지한 그런 친구로 느껴져요. 영민한 친구로 묘사되는데 이 친구의 특이한 점은 막 선생들한테 부당하게 혼나고 막 그래도 그거에 대해서 일절 저항을 하지 않습니다. 그냥 자기가 다 잘못한 거라고, 자기가 잘못해서 그렇게 됐다고 다 인정을 해요. 근데 그걸 보고 제인이 물어보죠. 야, 너는 어떻게 그렇게 말도 안 되는 걸로 혼나고도 가만히 있느냐, 그런 수치를 받고도 참을 수 있느냐라고 이제 물어요. 제인이 이제 자기 인식을 획득한 이후로부터는 그 아이는 순종하고 이제 이런 스타일이 아니라 대들고 싸우는 이제 그런 어떤 싸움닭 기질을 갖게 되죠. 그런 제인의 입장에서는 이제 헬렌의 순종적인 모습은 이해할 수 없는 것이었죠. 어, 이걸 봤을 때 저는 이 두 사람의 만남이 무엇을 의미하는가를 생각해 봤을 때, 헬렌 번스는 기독교적 가치에 충실한 순종적인 인간형으로 이제 느껴지고, 그에 반해 제인은 기존 도덕이나 가치에 구애받지 않고 자기만의 인식을 추구하는 존재라고 이제 볼 수 있겠죠. 기존의 가치와 나의 가치의 대립을 보여주는 두 인물 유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두 사람은 굉장히 가깝게 잘 지내요. 제인이 학교에 와서 처음 사귄 친구가 이제 헬렌이고, 헬렌은 굉장히 따뜻하게 이 제인을 품어주죠. 헬렌과 제인의 이 두 인물의 차이가 이제 어떤 식으로 또 드러나게 되냐면은, 이 로우드 학교에 이제 역병이 퍼져요. 역병이 퍼져서 수많은 학생들이 사망을 합니다. 근데 요즘 뭐랄까요, 표현이 이상한 구절이 있는데, 역설적으로 제인은 그전까지 접할 수 없었던 자유를 만끽해요. 로우드 학교 같은 경우는 기독교적 자선학교인데 거의 운영되는 방식은 군대 훈련소랑 비슷해요. 새벽에 일어나서 꽉꽉 짜여진 스케줄대로 학교가 운영이 되고 식사도 굉장히 열악하고, 전 이, 이걸 보면서 군대 훈련소 생활이 사실 생각나더라고요. 그 혹독하게 아이들을 다루는 그런 방식이. 그런데 역병이 퍼지게 됨으로써 학교가 난리가 납니다. 그럴만도 하죠. 사람이 막 수십 명 질병에 걸리고 죽어가고 또 그걸 간호하고, 이전에는 막 아이들을 막 통제하고 관리했던 것이 이제 그런 게 불가능한 상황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제인이나 이 학생들이 자유를 만-, 만끽하고 그런 생활을 갖게 돼요. 이 되게 좀 역설적이죠. 이것이 무슨 의미일까를 생각해 봤을 때 자선학교에 질병이 퍼졌다는 의미는 이 기독교적 가치가 지배적이었던 공간이 붕괴하고 있다라는 것을 암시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질병이라는 어떤 그런 상징적인 모티프로 인해서 사회를 구성하고 있던 기존 도덕, 뭐 여기서는 기독교적 가치, 가치관이겠죠. 그런 것이 붕괴되면서 무너지면서 작동을 하지 않는 거예요. 작동을 하지 않으면서 않음으로써 개인의 자유, 자기 인식 이런 것을 하게 되는 걸로도 볼 수 있겠죠. 근데 헬런 번스도 이런 역병을 피해가지 못해요. 결국 그 아이도 질병에 걸려서 죽어갑니다. 제인이 알고 병실로 가서 헬렌과 만납니다. 슬픈 장면으로 이제 표현이 되는데, 사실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왜 작가는 똑똑하고 또 제인이 가장 사랑하는 친구를 죽음으로 몰아넣었을까? 괜히 그런 게 아닌 거란 의심이 든다는 거죠. 헬렌 번스는 기독교적 가치를 수용하는 그런 순종적인 친구. 그런데 그 아이가 결국 죽음으로써 마무리가 된다라는 것은 작가가 추구하는 것이 결코 헬렌 번스의 길이 아니라는 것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작가의 분신은 어떻게 보면 제인, 제인인데, 제인과 헬렌은 굉장히 친한 친구지만 제인은 결코 헬렌이 추구하는 그런 세계로 가지 않는다 라는 어떤 의지를 헬렌이 사망함으로써 기존 가치의 사망을 상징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슬픈 장면이지만 상징적으로는 작가가 헬렌의 죽음을 통해서 기존 가치에 대해서 죽음을 선포한다 의지를 보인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인 에어에서 또 하나 좀 중요한 모티프는 자기 변호라는 거예요. 결국 자기 인식이란 건 무엇인가? 그것은 제가 봤을 때는 자기 언어를 섬세하게 다루는 것과 연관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인이 존에게 얻어맞고 이럴 때 억울하잖아요. 나 얻어맞아서 이렇게 된 건데 리드 부인은 그런 것도 알아주지 않고 네가 진짜 잘못했다라고 식으로 몰아가니까 이 아이는 되게 화가 나죠. 그래서 굉장히 억울한 마음이 막 토로를 해요. 근데 결국에는 자기의 어떤 그런 권리를 획득하기 위해서는 뭐 억울하다 억울하다 이렇게 감정을 토로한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라 정교하게 자기의 어떤 그런 처지를 설명을 하고 조리 있게 표현을 해야지 납득이 되는 거죠. 근데 그거에 대한 대목이 로이드 씨라는 약제사가 와서 제인과 대화하는 대목이 있습니다. 제인이 붉은 방에서 혼절을 하고 나서 이 약제사를 불러서 진찰을 시키게 된 거였는데, 이 약제사가 물어봐요. 너 왜 갑자기 이렇게 혼절을 했니? 제인이 막 억울한 마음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내가 존 때문에 이렇게 싸우다가 억울하게 그 붉은 방에 갇혀갖고 유령을 생각하다가 기절하게 된 건데 모든 일이 존 때문이라는 거죠. 억울함이 막 치밀어 오다가도 그렇게 하면 자기의 처지가 설명이 안 된, 납득을 시킬 수가 없겠죠, 이 사람에게. 그래서 마음을 아주 굉장히 가라앉히고 최대한의 정제된 언어로 자기의 그런 입장을 이 로이드 씨에게 막 설명을 해줘요. 그래서 결국 로이드 씨가 그 이야기를 듣고 수긍을 해서 리드 부인에게 가서 이 아이를 학교로 보내야 하지 않겠느냐, 학교를 보내서 교육을 시키는 게 좋겠다라고 권유를 하게 됩니다. 만약에 이 아이가 그냥 억울해 막 감정적으로만 호소를 했으면은 그게 통하지 않았을지도 몰라요. 근데 자기의 처지를 언어화해서 설명을 하게 됨으로써 집에서 탈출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게 된 거죠. 또 하나는 로우드 학교에 가서 제인이 어떠한 이유로 인해서 나쁜 아이라고 이제 오해를 받게 되는 상황이 오게 돼요. 이 아이는 어떤 자기를 거둬준 리드 부인의 은혜를 무시하고 천방지축으로 날뛰는 나쁜 아이다라는 오해를 받게 되죠. 그 대목이 마녀 재판과도 유사하게 진행이 되는데, 이러면 아무 근거가 없이 그냥 누군가 모함에 의해서 이렇게 이루어진 일이거든요. 제인이 굉장히 걱정을 해요. 부당하게 모함을 받아서 그런 낙인이 찍혔는데 이런 사실이 알려지면은 난 이 학교생활 어떻게 하냐, 그런 공포에 떨게 되죠. 제인이 처음에 로우드 학교에 맡겨질 때 리드 부인이 학교의 설립자인 브로클허스트 씨에게 말해요. 이 아이는 어른을 잘 속이고 나쁜 아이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죠. 그래서 그 브로클허스트 씨도 그 이야기를 듣고 제인 에어에 대한 첫인상이 형성이 됩니다. 그런 상황에서 제인이 학교에 가죠. 근데 제인이 이제 거-, 마음에 항상 걱정이 있는 거예요. 브로클허스트 씨가 학교에 상주하진 않아요. 근데 학교에 언제든 나타나갖고 자기에 대한 그런 어떤 잘못된 인식을 자기 친구들이나 선생님들에게 알림으로써 자기의 평판이 떨어질까봐 걱정을 하죠. 자기 자신만 떳떳하면 되지 않느냐라고 할 수도 있지만 브로클허스트 씨 같은 경우는 그 학교 내에선 권력자의 위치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잘못된 사실이라고 하더라도 그거를 그렇게 공표를 해버리면은 다른 사람들은 제인에 대해 그런 나쁜 인식을 가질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이 어떻게 보면 잘못된 소문, 뭐 누명, 모함 이런 것과도 연관이 되는 건데, 어쨌든 제인은 이거에 대해서 노심초사를 합니다. 마침내 그런 상황이 와요. 브로클허스트 씨에 의해서 마녀재판 하듯이 선고가 내려지죠. 아, 그러다가 템플 선생님에 의해서 제인에게 자신에게 쓰여진 그런 오해에 대해서 변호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요. 로이드 씨와의 경우에서 본 것처럼 엄청 화나고 속상하고 억울하지만 그 감정을 억누르고 여기서도 자기의 언어를 정제화해서 설명을 해요. 그래서 결국 그 오해가 풀려서 해결이 돼요. 제인이 마음에 갖고 있던 짐을 벗어던짐으로써 학업에도 열심히 정진하게 되고 뭔가 이전과는 다른 어떤 존재로 거듭나게 되죠. 결국 자기 인식과 자기 언어라는 것은 구분될 수 없다. 다시 말해서 자기를 이해한다는 것은 자기 언어를 계속 표현함으로써 가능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샬럿 브론테가 이 당시에 여성으로서 최초까지는 아니겠지만은 드물게 자기의 여성으로서 이야기를 소설화한 작가라고 볼 수 있는데, 여성 작가가 그 당시엔 드물다 보니 오해가 많았겠죠. 무슨 여자가 뭐 글을 써 뭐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래서 처음에 이제 책을 낼 때도 자기의 본명이 아니라 필명으로 대신했어요. 출판사에서도 그 작가가 여성인지 처음에는 몰랐다고 하죠. 샬롯 브론테가 이렇게 책을 씀으로 책을 써서 내놓은 것처럼 자기 언어로 자기의 의사를 표출하는 것의 중요성, 그런 메시지를 초반에 보여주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겨우 백삼십 페이지 도입부만 읽은 거라서 앞으로 어떻게 이야기가 전개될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관점으로도 한번 이해를 함으로써 이제 앞으로 이어질 에피소드를 감상하게 되면 좀 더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다음에 벌어질 제인 에어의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